오른다. 깜짝아, 이렇게 많이 와. 왼쪽에 있을 거예요. 오른쪽에도 저기 있을 빌인데? 발소리. 나이스. 다시 들어가, 들어갑시다. 슬슬 총알이 없다. 총알이. 오케이. 하나 더 있어요. 아까 봤죠? 나이스. 총알 줍고. 나이스. 죽을 수도 있고 죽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. 야, 뭐 스폰 킬이 너무 잘 되는걸? 너무 맛있는걸? 아니 너, 아, 깜짝아. 사실은 이렇게 나대면 안 됐다. 내가 좀 나댔다. 그렇게 말이죠. 온다. 깜짝아, 이렇게 많이 와. 누가 이렇게 많이 오래. 적팀들 다 어디 갔냐 근데? 오, 여기 스나 하나 있었는데. 와씨, 에임 마지막에 망가져서 망할 뻔했네. 오, 장전 기다려줬어. 매너남이네. 점프를 해? 바보. 앞에 애들 난리 났네. 아, 총알이. 이게 원거리 전용은 아니라서 총알도 없고. 들어갑시다. 아, 여기 언제 안 보였는데? 어머나? 아, 까비. 까만.
아슬아슬했지요? 앞에 얘부터 보내. 아, 걸렸네. 맨날 쓰던 거 씁니다. 어, 저건 좀 깜짝아 이씨. 귀여운 게 짱이지. 일 킬 더 할 수 있을까? 아, 못하겠다. 아무 적을 만날 일이 없잖아. 백십이 킬 깔끔하게 마무리.